꽃다님들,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시는가요? 저도 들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봤더니 그 뭐냐면은 그 풀들이요. 좀 이렇게 더 나기도 하고 냉이는 꽃을 피웠고 그 다음에 나물들이 약간씩 쑥도 약간 올라오고 있어요. 대전은 아무래도 조금 더 춥기 때문에 이렇게 쑥 같은 것도 덜 올라오지만 여러분들 그 <clears throat> 밑에 지방 뭐 제주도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남해 이런 데는 아마 쑥들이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다육이 소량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다 이렇게 놔야겠다. 이거는 저도 이거 참 좋아하거든요. 사실 이 카시오 적금이 정말 예쁜 금이에요. 그런데 얘가 이제 번식이 많이 됐기 때문에 엄청 싸진 거죠. 자, 카시오 적금 금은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옥나비라고 그래서 저도 이번에 처음 받아봤는데요. 이 옥나비가 색감이 상당히 예쁘네요. 너무 예뻐요. 러블리하게 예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옥나비는 가격 8,000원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살로가요, 제가 쌩얼이 있더라고요. 이 살로, 이 철화가요, 너무너무 예뻐요. 이 살로 철화. 자, 살로 철화는 가격은 8,000원입니다. 아주 너무너무 예쁘고요. 사랑스럽고요. 너무너무, 너무 예뻐요. 살로 철화. 이렇게 가격이 저렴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살로 철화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20,000원. 여러분들 그 매니아 분이라면 이 뮤즐리라고 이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이게 뮤즐리 군생으로 상당히 예쁘네요. 여러분 이렇게 뮤즐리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색감도 약간 무슨 색감이냐면 우리 옛날에 어떤 프릴이더라? 그 참 되게 인기가 많은 프릴 종류의 하나인데 그런 프릴의 형식을 지니고 있어요. 너무 예뻐요. 뮤즐리 군생은 8,000원입니다. 가격대가 아주 저렴하게 잘 나왔어요. 그 다음에 얘는 젤리라는 아이인데 요거는 상품이 조금 오래된 상품이라 가격대가 있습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옐로우 옐로우 멜로우. 이름도 재밌네요. 옐로우 멜로우. <laughs> 근데 색감이 예쁠 것 같아요. 옐로우 멜로우. 아이고 참 이쁘네요. 과연 여러분 우리나라에 다육이 종류가 어느 정도 있을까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옐로우 멜로우는 가격은 여러분 6,000원입니다. 6,000원.
자, 이거는 오팔이죠. 오팔. 다크 오팔인데요. 여러분, 다크 오팔이 상당히 예뻐요. 이 다크 오팔. 제가 아주 조금 조그말 때 얘를 품어왔는데 요것이 지금은 좀 사이즈가 조금 더 컸어요. 가격은 7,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먼로. 이 먼로 뭐냐면 적심군생이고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보세요. 먼로. 이거보다 조금 사이즈가 큰 거는 35,000원, 38,000원에 팔리고요. 지금 이거는 사이즈가 좀 작아서 15,000원에 팝니다. 가격은 15,000원이에요. 아, 큐빅. 이거는 큐빅 금철화예요. 이거 갖고 싶었었는데 이번에 조금 사장님이 싸게 파셔갖고 제가 빨리 찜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싸게 공급을 해드리는 건데요. 큐빅 금인데요. 요거 되게 예쁘잖아요. 큐빅 금은 가격 35,000원입니다. 아주 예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애심인데요. 애심이 여러분 이렇게 물들기까지 되게 뭐냐면은 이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매장에 오시는 분들은 조금 싸게 팔고 이게 택배비 때문에 제가 이건 4,000원을 받겠습니다. 애심은 4,000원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1세대 트로이 철화입니다. 이 아이가 아주 철화인데 거의 이렇게 생얼로 이렇게 풀리더라고요. 이거는 가격 280만 원입니다. 자, 트로이, 예, 트로이 1세대 트로이 철화고요. 아주 생얼과 철화의 조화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가격은 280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정말 여러분들은 행운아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종류의 다육이들을 우리가 이렇게 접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우리나라에서 농장에 있는 거, 다육이 있는 거 소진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아마 수출길이 열리면 아마 그때까지 그 다육 사장님들은 좀 버티셔야 될 거예요. 왜냐면 우리나라 경기가 지금 3년 동안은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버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매장 사장님들 버티세요. 3년 동안 어떻게든 버티시고, 어떻게 우리가 다육이를 사랑하니까 뭐 해야지 어떻게. <laughs> 아, 진짜 이거 다육이 사랑하지 않으면 이거 못해요. 그렇지 않으면 아마 다른 일을 하는 게 오히려 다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우리는 장사하는 사람이지만 이 다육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고 어떻게든 안 죽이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물론 죽는 것도 있지만 사랑으로 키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이 사랑스러운 이 다육이들 보시고 정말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전진하셔서 마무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